일단 성건이부터 먼저 뽑을게요.
저는 저희 팀원 먼저 뽑.
아! 여기 있어.
아, 그치 그치 그치.
몇 개 빼?
하는 연습 게임이야.
아, 그게 어딨어요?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너무 야박한 거 아니에요? 어? 다시 주세요.
야 진짜 야 진짜 이거 아니지.
여기에서 다른 데로 가고 싶은 사람.
저요 저요.
한 번만 더 믿어.
아 저요 저요.
선물 고를 준비하러 가.
아, 그래 그래.
야, 나
오빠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오빠 이거.
어 오빠.
나?
아 역시.
나는 참고로 말하면 포장을 못해서 돈을
원준아 선물 교환식이야.
아니야.
어,
아니 유미가 싸우고 일단은.
아 그럼 이거 열어보고 까보는 거 가자.
어, 까보는 것까지 할 거야.
칠 번, 칠 번.
야 편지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어, 무드등이야? 오, 진짜?
아 있네.
안막이네. 아닌가? 무드등.
진짜 진짜 귀엽다.
아니야?
무드등인가 봐.
이렇게 하면 터지나 봐.
어.
언니 이렇게 하면 터지나 봐.
야 건전지 안 들어있지?
그, 아, 이게 건전지를 사, 사라고 하는 거 같은데?
아 이거.
야.
빨리 뜯어보죠 우리.
야, 너 영어 못하잖아, 수학 선생님이랑.
다음은 연선이. 나
이거 드라이버 있어.
십이 번.
나 십이 번.
야, 내 차에 가면 드라이버 있어, 트렁크에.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요. 허리를 숙이기 불편하신 분. 세면대에서 발 닦으시는 분.
어떻게 하는 거야? 발 이렇게
발가락 사이를 닦으시는 분. 야, 임산부 선물. 난 아직 아니야.
하나 둘 셋.
무인양
한 번 더.
무지 아니냐?
하나 둘 셋.
네, 열어볼게요.
어, 나 근데 갖고 싶어.
단무지 단무지.
아, 열었어, 이거?
열어봤어?
어? 좀 먹었자니 그런 거 같아.
티?
구두야
아니야.
향초예요, 향초.
우와.
이거는 제가 협찬한 거예요.
아, 선물 안 냈는데 협찬 걸렸네.
아, 진짜 무슨 뭔데?
야 근데 야. 한냐 재밌다.
하나 둘 셋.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아 예매를.
야, 내일 예배 볼 때, 야,
야, 이거 내일 쓰고 와야 돼.
야 근데 진짜 쓰고 와라.
야, 지금 써, 지금 써. 아, 이거 지금 해.
야, 야, 내 생각 이거 짭이야 이거. 귀엽네, 귀엽네.
귀여워.
안, 안 뜯어봐?
찍어, 아니 찍어 찍고.
하나, 둘, 셋.
저 좋아 보이는데? 것 같아.
편지부터 읽어주세요.
좋겠다.
동산교회 여신이.
아, 아, 진짜 좋겠다.
여신이요?
액자에 좋은 추억을 담고 얼음틀에 시원한 얼음을 얼려 귀여운 호박 램프에 불을 켜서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길.
쟤는 뭐 맨날
이거 아니야, 다
아, 여러 개 여러 개 붙인 거구나.
아, 얼음들.
아니, 이거를 바꿀 수도 있어. 얼음틀, 얼음틀.
얘는 누구야?
이거 얼음틀.
우리 좀 남아서.
아니, 아니, 나 이거 봤어.
얘는 뭐야?
귀엽지, 이거? 호박 램프야.
어.
엘이디 램프. 너무 귀엽지 않아?
아.
난 그냥 귀여워.
아, 좋아.
아.
고맙습니다.
그지? 약간 그 대전 그 뭐지?
지하상가?
어, 지하상가 공주인데 이거.
네, 사진부터 찍을게요.
네.
누가 봐도 천대기인데?
하나, 둘, 셋.
내 생각에 윤성 오빠 어, 이거 뭐야?
그지?
환불해야겠네.
편지 있어요?
편지가
낙지 사왔어. 개 처먹었어 진짜 내가 봤을 때.
읽어주세요.
따뜻한 겨울에. 끝이에요.
반말 썼어?
나머지 나머지.
그럼 원준 오빠 아니야? 있잖아.
이게 뭐야?
아니,
진짜 감동 없다.
아니, 쓸만한 게 많아.
어?
하나, 둘, 셋.
야, 윤성아, 너 진짜.
오케이.
야, 양심.
너 진짜.
양심 무엇? 양심 무엇?
어,
내 선물을 누가 공개하든 이 선물을 잘 사용하길 바래. 계획 잘 세워서 내년에 항상 좋은 일과 혼자가 아니길 바래.
야, 너무 성의 없이 읽는 거 아니야?
선물이 궁금해가지고.
와, 귀여워.
오. 하나, 둘, 셋.
김윤상, 김윤상.
야, 편지, 야, 아까도 뭐야, 이거 야구공 못 믿는 거야? 뭐야, 잠깐만. 다 빠져나왔는데. 야구공이야, 뭐야, 이거?
뭐야?
입욕제, 입욕제.
어.
샤워를 잘 안 해.
청결한 청년이 되라고.
일회용인가?
야, 십삼 번 빼자 진짜. 내가 안 받는 거.
십삼 번 가져가, 십삼 번.
몇 개 더 줘.
두 번, 두 번.
아, 뭐야? 그만, 그만, 그만.
누가?
주연이가
저기
하나, 둘, 셋.
건전지 왜 들어있죠?
얘들아, 놀러 갈게.
완전 따라봐, 따라봐. 야, 궁금하다.
아니, 직접 보여줄게.
궁금하네.
야, 한 잔 마시는 거 보여줘.
따라봐, 따라봐.
한 잔 마시는 거 보여줘.
아니, 이걸 근데 건전지를 넣어야 돼.
아니, 너. 아니, 그냥, 그냥 줘봐.
물을
그냥 딸면.
우와!
야! 야, 닦아! 닦아!
야, 이거 어디서 사?
닦아, 닦아.
우와.
어디서 사?
아.
오, 진짜 혁명인데?
이걸 어디다 쓰지?
야, 이거 크리스마스가 끝이야?
아무나 반짝반짝 비치는.
어, 그거 내 편지.
아닌데 이거 얘 편지인데?
아, 그래?
편지 없다며 아까.
이거야. 이 편지.
건이야.
이거 편지도 없어요.
안에 있을 수도 있지.
하나, 둘, 셋.
귀엽다.
오빠 나랑 바꿀래?
이거 어떻게 열어?
어, 나 편지도 귀여워.
우와.
읽어봐요, 읽어봐요.
아니 뭐라고 써있어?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행시를 하셨네 이분은.
네.
이거 선물인데 운을 띄워주세요.
아, 누군지 알아?
선물을 준비하는데 걸린 시간과 정성이
물!
물건보다 중요해.
아니야. 원준이 형.
뭐야 이거?
선물 누구야?
난 누군지 알아 이거.
선물 어?
원준 오빠네. 와, 너무 귀여워.
아니 뜯어봐, 뭔데?
아니야 이거 이거.
그게 뭔데? 소독약이야?
안에 열어봐. 뭐 있지 않을까?
아, 뭐 카드 지갑 같은 거.
아.
이거 진짜 센스
나 잘 쓸게.
아, 잘했어.
십삼 번 뭐야? 연수야?
십 번은 내 협찬.
아,
아니야. 십삼 번, 십삼 번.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 마음대로 해야지.
어, 석현 오빠 찍어줄게요, 카메라.
십삼 번 뭐야?
이거 찍고 있어.
십삼 번 아직 안 뽑았어. 둘 중에 하나가 십삼 번이야.
야, 근데 왜 두 개야, 선물이?
내가 두 개 뽑았나? 나?
네.
편지 없나?
편지 없어.
뭐야? 어, 나 어디 뭐
협찬이 있나 근데?
우리 집 있는 살림 꺼냈다 이거야.
다시 니네 집에 갔네.
어, 우리 집으로 왔어.
아, 이거 이거 다 달면 넣어야겠다.
아, 그래. 네, 디퓨 선물이야.
그냥 그냥 미리 꺼낸 거네요.
여기 봐주세요.
두 개고 둘 중에 하나는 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뽑을 사람은 한 명이죠.
근데 잠깐만.
과연 그가 몇 번을 뽑을 것인지.
잠깐만. 두 개 다 가지면 안 돼, 안 되나요?
안 돼요.
과연
아, 국가의 선물 맞아요?
과연.
자, 뽑으세요.
과연 똥일까?
똥일까 된장일까? 두둔. 내 십일 번.
어디 있어? 핸드폰으로 버렸어요.
도장 두 개 찍힌 거야.
야, 잠깐만.
그게 김현성 거라고.
핸드폰으로 버렸어, 핸드폰으로.
오빠 지금 똥 뽑은 거라고 똥.
핸드폰으로 버렸어, 핸드폰, 핸드폰.
난, 난 사실 있잖아. 여기 뒤에 뭐 써있을 줄 알았어.
아, 만 원어치 맞네, 만 원어치.
나 뭐 있을
자기가 좋아, 만 원어치 좋아해.
나 진짜 뭐 있을 줄 알았어, 나.
아, 만.
아이고 오빠.
여덟 개 모아서 아메리카노 한 잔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두 잔이라 만 원어치야? 오빠.
아, 내가 그렇게 되는 거구나.
여러분, 여러분, 근데, 근데.
아니, 원준이 형.
하나 남았어요.
아니, 형.
가위바위보
그래서 이 선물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핸드폰을 봐, 핸드폰을 봐.
가위바위보 하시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서
아, 예, 예, 예.
그 장기가 뭐야?
내 장기야? 춤이야.
아, 동방신기 왜 모였을까요?
싫어요.
양쪽으로. 어, 빨리. 저희 승리 빨리 와.
너를 깎겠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야, 편지 뽑아, 편지, 편지 뽑아.
어, 야, 이거 뭐야?
에서
또 씻는 거야? 또 씻는 거야? 야, 그냥 오늘 맘 먹고 목욕 한번 해라, 야.
오, 에코백. 오.
필요하네, 오빠. 필요해.
청소잖아, 청소.
야, 청소하고 가.
야, 야, 걸레야 설마? 발 걸레야?
도진이 스타일인데.
야, 발 사이즈 맞나 봐봐, 발 사이즈 맞나 봐봐.
도진이 주겠. 네, 발이 크긴 한데. 아, 프리 사이즈인 것
대박.
야, 맞네.
같습니다. 예.
아. 딱이네, 딱이네.
에, 에코백도 주는 거야?
어, 에코백도 와, 좋네, 에코백.
대박. 작긴 하지만 잘 쓰겠습니다. 이거 에코 붙여놓은 거죠?
야, 윤성이 얻어가는 게 많다, 야.
아, 그러게.
어, 신기해,
뭔데?
빨리 죽은 사람 뭐야?
신기해.
어, 어, 시원해.
장난 아닌데, 이거.
신기한 느낌이야, 신기한.
어, 신기해, 신기해.
어, 뭐야? 되게
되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어, 느낌이 신박하다.
어.
오, 진짜.
쩔. 쩔, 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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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이는 약간 부끄러워.
너무 발 사이사이를 닦이는 느낌이야.
어, 약간 부끄러운데?
그러니까 이게 이, 이렇게 못 닦는 사람 전용이네. 못 수그리는 사람이
아.
살찌는 사람 못 쓰게.
이, 이렇게 하라고.
언니 아가 생
우리 언니 거짓 만삭인데.
토끼 주고 가. <laughs> 난 사실 토끼가 참이나.
입니다. 다, 잠깐 다, 다시 마피아 고개 들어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개 숙이세요. 네. 의사 그 고개를 들어 설계 사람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경찰. 어? 경찰?
근데 시민이잖아.
시민 사망하였습니다.
시민이야? 너 시민이? 아, 나 시체는 말이 없지?
그래, 왜 시민이야?
시네마.
일로 와, 올라오세요.
야, 그럼 끝 아니야?
현재 스코어 이 대
아니, 경찰 남아있고 시민 세 명이 마피아 두 내가 볼 때 경찰 지금 죽었어.
이 대 삼이야, 이 대 삼.
경찰은 죽었고 왜냐면 맞는 거 같아.
경찰이 죽은 것 같아.
당신이 마피아야.
형 의사 맞죠?
내가 의사거든.
아니야, 나 의사야.
아, 너 의사야?
왜냐면 형을 계속 형 살려, 형 살려.
나 진짜 의사야. 내 말, 내 말 진짜 한 번만 믿어. 내 말 진짜 한 번만.
아, 너 의사야?
나 진짜 의사야, 나 진짜 의사야.
야,
너, 너 네 명이다.
와.
근데 진짜 마피아야.
죽여야 돼.
와.
근데 당신의 직업 무엇입니까?
저요?
잠깐만, 죽은 거 아니잖아.
죽었습니다.
죽은 거야.
왜, 왜, 왜?
왜 이 대 이인데?
이 대 이잖아.
죽었으면 죽습니다.
동률이면 죽잖아.
저요, 마피아요.
봐봐.
그래, 마피아라고.
형이 의사 맞아요.
마피아가 게임에서 패배했습니다.
내가 의사거든.
오케이, 근데
잠깐만! 한 명 죽고 두 명 남았잖아.
어, 그러면 계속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게임이 지루해져.
아니야, 마지막까지 가는 거야.
형 봐봐요, 형 봐봐요.
어.
재밌을 거야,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밤에 찾았습니다. 밤에 찾았습니다.
예술이거든.
밤에 찾았습니다.
야, 의사가 잘 살리나.